안녕하세요. 저는 효성티앤씨 스판덱스 마케팅팀의 박현성 프로라고 합니다. 저희 효성티앤씨는 스판덱스, 나일론, 폴리에스터 화학섬유를 제조 판매하고 있는 국내 1위 화학섬유 제조업체입니다. 저희는 크레오라라는 기능성 섬유를 대표하는 브랜드와 리젠이라는 친환경 섬유 대표 브랜드를 구비하고 있습니다. 크레오라 안에 다양한 기능성 스판덱스, 나일론, 폴리에스터를 제공하고 있고, 또 리젠은 바이오 그리고 recycle과 같은 탄소 저감 효과가 있는 다양한 친환경 원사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현재 주력하고 있는 시장은 아웃도어, 스포츠, 그리고 또 intimate, 레깅스 이런 다양한 복종을 타겟해서 저희 원사를 제공을 하고 있고, 노스페이스나 룰루레몬, 파타고니아 이런 다양한 글로벌 기업들과 협력해서 영업 마케팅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 홍보존을 기획을 했고요. 첫 번째는 젝시믹스 콜라보레이션 존을 통해서 저희 기능성 원사가 적용된 다양한 젝시믹스 제품들을 전시하고 있고, 크레오라 그리고 리젠 섬유들을 적용한 다양한 원단과 garment를 전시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매년 프리뷰 인 대구, 프리뷰 인 서울과 같이 국내 전시회에서 저희 이제 고객사분들이랑 함께 동반 참가를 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쉽게 판로를 찾기 어려운 중소기업분들과 함께 이제 저희가 상담 장소를 좀 마련해 드림으로써 좀 업계 상생의 개념으로 이렇게 매년 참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전시회를 통해서 저희 고객사분들의 영업 활동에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또 저희의 좋은 기능성 친환경 섬유들을 좀 고객분들 그리고 소비자분들한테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